정부의 생산적 금융 전환 정책이 본격화되면서 국내 주요 금융지주들이 국민성장펀드 출자 규모를 두고 잇따라 전략을 조율하고 있습니다. 우리금융과 하나금융이 이미 각각 10조 원 규모의 국민성장펀드 출자 계획을 발표한 가운데 아직 구체적인 계획을 밝히지 않은 KB금융과 신한금융이 어떤 규모로 참여할지가 금융권의 최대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. 우리금융은 생산적 포용금융 확대를 위해 총 80조 원을 투입하겠다고 밝혔으며 하나금융은 하나 모두 성장 프로젝트를 통해 2030년까지 100조 원 규모의 자금 공급 계획을 내놓았습니다. 두 그룹 모두 국민성장펀드에 10조 원을 출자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업계는 리딩금융을 경쟁하는 KB와 신한 역시 10조 원 수준의 자금 계획을 검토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단순한 금액 경쟁보다는 정부의 첨단 산업 육성 정책과 연계된 실질적 투자 구조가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간담회에서 금융은 국가 발권력을 대신하는 만큼 단순히 이익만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며 사회적 책임을 강화한 금융의 역할 전환을 주문했습니다. 또한 이억원 금융위원장도 생산적 소비자 중심 신뢰 금융으로의 대전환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펀드의 규모보다 중요한 것은 AI, 반도체, 2차전지 등 국가 전략 산업에 자금을 어떻게 연결할지의 문제라며 민간 투자 활성화를 이끌고 정부 정책과 정합성을 높이는 것이 금융권의 과제라고 분석했습니다.